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서원해서 태어난 아이입니다. 특별한 은혜가 있는 사람인 것이죠. 이렇게 특별한 은혜가 있는 사람이라도 어린아이로 태어납니다. 어른으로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숙해야 됩니다. 26절에 점점 자라매, 그래서 자라가야 됩니다. 성장해야 됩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태어난 사람도 어린아이로 태어나기에 점점 자라고 점점 성숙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주신 법칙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자라가야 되느냐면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아가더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라가고 사람 앞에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사무엘이 하나님께 서원하고 특별한 은혜로 태어난 사람이지만 어른으로 태어나지 않고 어린아이로 태어납니다. 그러니 어린아이에서 어른으로 점점 자라가야 되고 성숙해야 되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성숙하냐면 두 가지 방향인데, 하나는 여호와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숙하고 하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성숙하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은 성경 곳곳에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면 누가복음 1장 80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이가 자라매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리라. 세례 요한에 관한 표현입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해지며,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로 태어난 세례 요한도 어린아이로 태어납니다. 어른으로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라가고 심령이 강하여져 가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동일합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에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어린아이로 태어났기에 지혜와 키가 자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사무엘처럼 두 방향으로 성장해 하는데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하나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점점 더 성숙한 영적으로 깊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영적으로 이렇게 자라가고 성숙해져 갈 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셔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잘 맺고 그들과 잘 지내는 것들도 깊어지셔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사랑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날마다 자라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하시고 사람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